몇 가지 자기소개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요, 경력직 백엔드 개발자 분의 이력서인데요. 보시면 내가 주로 사용한 기술은 무엇이고 몇 년 차인지를 정리해 주셨고요. 다음에 나는 백엔드 개발자로서 대규모 트래픽을 다루는 회사들에서 일을 했었어 라고 어필을 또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내가 개발 리더의 역할로 일을 하면서 어떤 일들을 주로 해왔는지 정리를 해주셨고, 또 일을 하실 때 태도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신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해왔는지 관련 경험으로 근거를 보충해 주셨습니다. 맨 아래에 또 테스트 코드 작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면서 실제로 2,500개의 테스트 케이스가 하루에도 수십 번 수행되도록 일을 했다 같은 식으로 숫자를 표현해 주시면서 나의 관심사와 근거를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이력서만 보더라도 이분이 백엔드 개발자로서 대규모 트래픽을 다뤄본 경험을 해오셨고 또 리더의 역할로도 일을 해주실 수 있는 분이구나 라는 거를 느낄 수 있고요. 우리 회사에 오셨을 때 주도적으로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 일을 해주시고 시스템의 안정성에 대해서도 신경 쓰면서 여러 기여를 해주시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소개만 보더라도 이분이 어떤 경력을 통해서 어떤 역량을 쌓아 오셨는지를 잘 느낄 수 있어서 좋은 사례라고 생각을 해서 이 강의에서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 자기소개만 보더라도 면접 때 하고 싶은 질문이 굉장히 많이 생각나는데요. 물론 경험 항목이랑 같이 엮어서 보기는 해야겠지만 일단 이것만 봤을 때는 대규모 트래픽을 받을 때 어떤 경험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리더로서 managing에 대한 생각이 어떠신지, 또 회사에 도움되는 개발은 무엇이고 그런 것들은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같은 걸 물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테스트 코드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왜 테스트 코드 작성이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는지, 전 직장에서 어떻게 이렇게 많은 테스트 코드를 작성하셨는지 같은 질문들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이력서를 보면은요, 요즘 자기소개에 많이 써주시는 포맷 중에 하나인데요. 이런 식으로 저는 뭐뭐를 고민하는 엔지니어입니다 라고 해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시는 방식입니다. 이 이력서를 보면은 아, 이분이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 개발이든 개발 외적이든 적극적으로 노력을 하면서 개선해 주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개인적인 성장이나 재미만 추구하시기보다는 주변 개발자분들의 성장도 챙겨주시고 회사에 기여할 수 있는 일들을 많이 찾아서 진행해 주시겠구나 같은 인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만 보면은 이게 진짠지 아닌지는 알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 자기소개에 써주신 내용들의 근거가 되는 경험들을 아래 경험 항목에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보면은 자기소개에는 단단한 코드라고 정리를 해주시고 아래 경험에서는 실제로 프로젝트에 유닛 테스트를 도입해서 test coverage를 85%까지 올렸다 같은 경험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라고 정리를 해주시고 경험 항목에서 내가 프로젝트에 TypeScript를 적용한 다음에 그냥 적용하고 끝인 게 아니라 팀 내 전파까지도 같이 챙겼다라는 부분을 말씀해 주셔서 여기에 써주신 내용이 실제로 일을 하실 때 정말 고민하시는 거구나, 훨씬 더 설득력이 있는 그런 이력서로 느껴졌었습니다. 이 자기소개를 가지고 면접 질문을 준비해 본다면 각 고민과 관련한 실제 경험이나 노력은 무엇이 있으셨는지, 그 과정은 어땠는지 같은 걸 물어볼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경력 개발자분의 이력서를 봤다면 이번에는 신입 개발자분의 이력서를 보겠습니다. 보시면 이분이 신입 개발자인 만큼 내가 어떻게 학습을 해왔는지를 주로 어필을 해주셨고요. 그 어필을 해주실 때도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해왔어 라는 정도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공부를 했고 그걸 꾸준히 기록했어. 어느 정도로 꾸준히 했냐면 3개월 동안 300개가 넘는 글을 작성했어 라고 해주셨고요. 실제로 그 글을 볼 수 있는 블로그 링크까지 첨부를 해주셔서 아, 이분이 정말 열심히 공부를 해오셨고 내용을 봤을 때 잘 공부해 오셨구나 같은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래를 보면은 내가 어떤 역량을 가지고 있는지 직접적으로 눈에 잘 보이게 강조를 해주셨고요. 근거로 내가 그간 해온 경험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그 경험들도 관련해서 볼 수 있는 링크를 달아주셔서 이 링크 내용을 봤을 때 이분이 진짜로 자기가 말한 역량을 갖추고 계시는구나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자기소개를 봤을 때 이분이 우리 회사에 입사해 주셨을 때 여태까지 그랬던 것처럼 적극적이고 꾸준하게 학습을 해주셔서 실무 프로젝트에 빠르게 기여할 수 있는 상태가 되겠구나 라는 기대감이 들 수 있었습니다. 이 내용을 가지고 면접에서 질문을 해본다면 이분이 학습했다고 정리해주신 내용들을 정말 잘 알고 있는지 한번 더 확인해보는 그런 질문을 좀 할 것 같고요. 또 아래에 새로운 기술이나 동작 방식을 잘 배웠다라는 경험을 말해주셨기 때문에 그 기술에 대해서 정말 잘 알고 있는지를 더 딥하게 파보는 그런 질문을 또 해보면서 확인을 해볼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신입 개발자분의 이력서인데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간 내가 개발 관련해서 어떤 경험을 했는지 정리를 해주시고 내가 가지고 있는 관심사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주셨고요. 여기에선 보여드리지 않았지만 여기에 써주신 관심사와 관련된 경험들이 아래 경험 항목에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아래에 보면은 이분이 구직 중이셔서 구직 중이다 라는 내용과 내가 원하는 회사에 대해서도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이력서 작성 방법과 여러 사례를 함께 보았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면요. 자기소개는 나에 대한 전반적인 소개와 업무적 강점을 어필하는 항목이고요. 필수 항목은 아니지만 가급적이면 작성하는 것을 추천드린다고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분량이나 안에 들어가야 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또 쓰실 때 어떻게 쓰시면 좋을지 그 팁에 대해서도 소개를 드렸습니다. 이번 파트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